안녕하세요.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 양력 사월부터 유월 달까지 돼지띠 분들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돼지띠 분들 올 한해는요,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공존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거예요. 근데 사월부터 유월까지의 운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나이별로 좀 알려드릴게요. 자, 스물일곱 살 되는 을해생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초년에 성주가 시작이 됐어요. 성주가 뭐예요? 하면은 운이 좋기도 하고 어, 마가 따르기도 해서 안 좋기도 한 요 시기인데, 지금 돼지띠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일 년이 좋고 나쁨이 공존하기 때문에 어, 좀 비슷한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자, 스물일곱 살 친구들 성주가 새로 들어와서 안정이 되려면 하반기 운으로 가야지 안정이 돼요. 그러다 보니 서른여섯, 서른일곱 상반기까지는 수산합고 어수선하고 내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괴롭고, 어, 주변 상황이 마음에 안 들어서 우울감을 호소할 수가 있는 시기예요. 이 친구들 워낙 좀 조용해 지적인 친구들이 많이 있고, 어, 창작 관련 일 요런 일 하는 친구들 아니면 공직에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어떤 변화를 그렇게 좋아를 하질 않아. 그런데 자꾸 변화가 생기거든. 그러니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생각이 많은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상반기에는 괜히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다투거나, 그리고 어, 누군가가 아파서 내가 조금, 어, 조바심을 내거나 내 스스로 마음이 괴로워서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 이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어, 성주가 안정이 되려면 최소 못해도 육, 칠 개월은 흘러야 되기 때문에 하반기 운에는 좀 안정이 될 걸로 보여지니까, 어, 좀 힘내시고 우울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른아홉 살 되는 계해생이라고 하는 요 돼지띠 친구들은 조금 인정을 받는 수, 그리고 사람이 따르는 시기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주변에 귀인이 날 수도 있고요. 인연이 나타나서, 어, 조금은 연애를 한다든지 결혼을 생각해 볼 법한 뭐 요런 수들이 들어와 있는데, 어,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거는 그러니까 사람 관련 부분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사람도 들어오지만 나쁜 사람도 들어오고 사람을 잃기도 하고 내가 정리를 하기도 하고, 어, 대인관계에서 좀 잘해야 되는 좀 신중한 시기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가려서 만나야 하고요. 내가 언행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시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주변에 칭찬을 듣거나 누군가한테 대시를 받을 수도 있고요. 가족들이 인정해서 아유 고마워 수고했네 어, 이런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좋은 운도 들어와 있답니다. 자, 현재 금전 때문에 마음고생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분들은 하반기에 운이 들어와 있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열심히 노력하고 머문 자리에서 잘 헤쳐나간다라면 아마도 여름이 지나는 가을 무렵부터는 어, 좀 금전이 해결이 났습니다. 좀 많이 편하네요. 어, 이 소리 나올 법한 이천이십일 년도 좋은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어쨌든 아홉 수는 아홉 수잖아. 그렇기 때문에 건강, 어, 내 몸을 놓고 뼈마디마디, 관절, 그리고 신경 관련 요런 질환들을 잘 챙겨야 돼요. 어, 아까 사람이 잃어버릴 수도 있고 내가 버릴 수도 있다라 그랬잖아. 여기에는 상문도 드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서 내 몸수가 좀 좋지 못할 수 있다는 거 참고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쉰한 살 되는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동의 변화의 조짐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게 운이 막 확 열려 있어서 막 착착착착 진행되면 너무 좋잖아. 이동의 변화를 주고 싶고 주라고는 들어는 왔는데 자꾸 이렇게 난관에 부딪혀요. 그래서 내가 헤쳐나가야 돼. 음. 그런 운의 이동이기 때문에 원치 않는 쪽으로 뭐 부서 이동을 한다든지 원치 않는 쪽에 어떤 상황들, 그리고 내가 원했는데 무언가에 막혀서 부딪혀서 내가 지혜를 짜내서 헤쳐나가야 되는 그런 수기 때문에요. 어, 진짜 노력 많이 하시면서 헤쳐나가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배우자와 이렇게 한마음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어, 지내는 운이 조금 약해. 그래서 혼자 계신 분들이 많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외로움을 많이 타. 근데 저는 남편도 있고요. 아니면 와이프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laughs> 배우자가 있으면 뭐합니까? <laughs> 도움이 별로 안 되네요. 아니면 아우, 저는 늘 옆에 있어도 외로워서, 어, 좀 문제입니다. 요런 이제 하소연을 할 수 있는 띠 중에 하나랍니다. 늘 그래서 나를 위한 시간을 많이 가지셔야 돼. 취미생활을 한다든지 어떤 나 자신을 위한 투자 있죠. 음, 발전적인 공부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운동, 어, 요런 걸로 나한테 어떤 보상을 줘야지만 외로움을 안 타고 잘 헤쳐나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요. 아, 외로워요. 혼자입니다. 이런 이제 하소연하실 시간에 나 자신을 위한, 어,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하셔서, 어, 소득 있는 에너지 낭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순세 살 되는 기해생, 어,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새로 새 터전으로 들어가자. 아, 요런 운이 들어왔는데 이게 어우 좋겠다. 새로 새 터전이니까 요게 아니에요. 음. 흥해서 가든지 망해서 가든지 내가 가고 싶어서 가든지 남 때문에 옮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든지 이동의 변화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게 이동을 하고 놓고 보니까 정리를 잘해야 되고 정리정돈을 열심히 하니까 정신없이 보내는 시간이잖아요.
여기 터전을 안정을 시키고, 아 이제 내가 익숙할 만큼 정리가 돼서 안 어수선하고 편안하네 하려면 유월 달까지 꼬박 정리하셔야 돼. 그래서 사월부터 유월 달까지에는 정리정돈의 시기고 내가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정신을 먹고 음, 새로운 터전에 가셨을 적에 정리한다, 어, 변화를 가졌으니 안정된 쪽으로 흘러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삼 개월 동안은 노고가 많이 따를 거야. 그래서 몸살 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사하는 일 없습니다 하는 경우에는 어디로 움직여서 가셔서 참견하셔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내 노고가 따른다고 아까 설명드렸잖아. 그래서 사월부터 유월은 아, 좀 힘에 부딪힐 수 있고 벅찰 수 있는 삼 개월이 되겠습니다. 흥해서 옮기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어, 조금 주춤해서 줄여서 옮기셨다 하시는 경우에도 거기에서 새롭게 발복해서 잘 살아갈 수 있는 내 노년에 말년에 어, 편안한 터전이고 건강한 터전이 되겠다라는 좋은 마음 먹으시고 터전 잘 닦으셔서 어, 그 자리에서 음, 금전도 많이 벌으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면서 승승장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력 사월부터 유월 달까지 들어와 있는 돼지띠 분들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